4, 6, 9, 3, 6, 9 1, 2, 3, 4, 4, 5, 6, 7, 8, 9, 10 걸렸어요 걸키큰 사람 키 소자본이야 막 이만해 유노유노 유노유노가 키가 크구나 이상형 어떻게 되니까 <laughs> 재밌는 사람 <laughs> 에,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얼굴 아, <laughs> 어, 막 박살 았어막 <laughs> <갔어>. 대형사람한테 <laughs> 얘기어 <해줬어. 웃음> 그런 사람 괜찮아요? <laughs> 진짜로? 진짜로? 어,